비타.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폭탄꽃을 무한 파밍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A 버튼만 누르면 돼서 조이컨 들고 화장실 다녀와도 되고, 어, 밥 먹으면서 한 손은 남으니까 A 버튼만 계속 누르고 있으면 되거든요. 응. 그 정도로 간편하니 음, 바로 가보실까요? 우선 준비물로는 무주라의 가면이 필요합니다. 무주라의 가면은 라인의 투기장을 클리어하시면 얻을 수 있고, 위치는 시나타니 카카의 사당 근처 이쯤? 음, 핀 찍는 곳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이 근방에 도착하시면 전방에 어, 몬스터 무리 보이시죠? 음, 그 몬스터 무리 중에 폭탄꽃 가방을 들고 있는 녀석이 보이실 겁니다. 어, 이 녀석을 빼고 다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음. 한번 잡아보죠. 대가리, 대가리. 어우, 개판 났는데. 야야, 나약한 척 하지 말고 일어나. 오, 저는 한 방에 다 잡았네요. 어. 여기서 이제 세이브를 해주시고, 어, 세이브 한 거를 바로 불러와 줍시다. 불러오기 하셨으면, 아, 준비물이 더 있었네요. 여기서 추적 수레와 날개를 꺼내주세요. 음. 꺼내셨으면 추적 수레를 뒤집어서 어, 날개에 붙이고 어, 때려서 작동시켜주세요. 그러면 보코블린이 폭탄꽃을 던지기 시작하는데, 이때 정면으로 가서 얼굴 한번 쳐다봐 줍시다. 조까이 생겼네. 아, 아니, 폭탄꽃 던질 때마다 A 획득 버튼 음, 활성화 되시는 거 보이시나요? 그러면 A 버튼 그냥 계속 눌러주시면 음, 무한으로 파밍할 수 있습니다. 니네 누나 쩔, 아, 아, 아니, 니 폭탄꽃 쩔더라. 니 폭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비빠.